조금 어려운 지문일 수도 있어요. 관심 없는 사람들은 좀 어려울 텐데 어, 쉬운 문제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문제를 보냈을 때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진본 확인 방법. 자, 컴퓨터 네트워크에서 데이터가 전송될 때 수신던 데이터에 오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오류가 올 수 있거든. 오류를 검출하기에 송신기는 오류 검출 부호를 포함한 데이터를 전송하고 수신기는 수신한 데이터를 검사해서 오류가 있으면 재전송을 요청하죠. 다시 전송하여 달라 이렇게 요청하는 거야. 수신한 데이터에 오류가 있는지 검출하는 가장 간단한 방식은 parity 검사라고 되어 있어요. 이 방식은 전송할 데이터에 parity 비트라는 오류 검출 부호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parity 비트를 추가해서 데이터 일의 개수를 짝수나 홀수로 만들어요. 데이터 일을 일의 개수를 짝수로 만드는 걸 짝수 parity, 홀수로 만드는 걸 홀수 parity. 쉽네요. 송수신기는 모두 같은 방식을 사용해야 되죠. 예를 들어 짝수 parity를 사용한다면 송신기는 항상 데이터 일을 짝수로 만들어 전송하고요. 수신한 데이터의 일의 개수가 홀수가 되면 수신기가 오류 발생하는 거지. 야, 너 짝수인데 오류다, 오류다, 오류다 이런 거지. 자, 그러면 하지만 parity 검사는 수신한 데이터에서 짝수개의 비트의 오류가 동시에 있으면 이를 검출하기 어렵다. 뭔 소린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두 개가 오류가 생겼어. 하나만 오려서 하나가 안 간 거야. 안 간 것만 오류하고 치는 거야, 여기서. 하나가 안 가면 짝수개가 가야 되는데 하나가 안 갔으니까 홀수가 됐잖아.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가야 되는데 이 여섯 개 중에서 두 개가 오류면 그냥 네 개는 똑같이 가는 거니까 이러면 발주가 되겠지. 그 다음 또 하나, 발생 여부를 검출할 수는 있지만 위치는 알 수 없다는 거지. 자, 그래서 다른 방식이 생겨요. 전송할 데이터를 이 차원 배열로 구성해서 parity 비트를 생성하면 오류의 발생 여부뿐 아니라 발생 여부도 알 수 있고요. 오류 위치도 알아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송신기가 일일영영영일일, 일일일일일을 전송한다고 하면은 송신기를 이렇게 이 차원 배열 두 줄로 나누어서 구성하고요. 가로 방향인 모든 행과 세로 방향인 모든 열에, 세로는 열, 가로는 행이야. 자, parity 비트가 생성, parity 비트를 생성한 후 이를 포함한 데이터 전송에 수신기는 수신한 데이터의 행, 각각의 행과 열에 일의 개수를 센 다음에 오류를 검사하죠. 만약 어떤 비트에 오류가 발생하면 그 비트가 포함된 행과 열에서 모두 오류가, 여기 오류야, 여기 오류야 이렇게 검출되면 두 개가 동시에 검출된 데가 뭐가 되는 거야? 그 위치를 찾을 수 있다는 거야. 격자로. 응? 자, 따라서 오류가 발생한 위치를 알 수 있죠. 위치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다만 동일한 행 또는 열에 짝수개의 오류가 발생하면, 그러니까 동일한 행이나 동일한 열에 두 개가 발생해버리면 역시 이것도 찾기가 어려, 어, 찾을 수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parity 알고 뭘 써요? 씨알씨를 씁니다. 자, 미리 선택된 생성 부호를 사용해서 오류 검출 부호를 생성합니다. 생성 부호라는 걸 만들어서 이걸 오류 검출 부호를 만들어내요. 전송할 데이터를 생성 부호로 나눠서 오류 검출 부호를 생성하는데 modulo 투 연산을 활용하죠. 요거 연산 이름이야. modulo 투 연산은 자릿수가 제한된 상태에서 나머지를 구한 연산으로 해당 자릿수의 비트 값이 같으면 영, 다르면 일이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전송할 데이터가 이렇게 있어. 일일 음, 이렇게 있어. 요 데이터를 전송해. 요 데이터야, 요 데이터.
잘 안 보이나? 나만 잘 안 보이는 거지? 니들은 잘 보이지? 일일영일영일의 데이터가 있어요. 요 데이터를 생성부호 일영일일로 나누어요. 뭐가 생성부호인지 아직 안 나왔으니까 됐어요. 이걸로 나누고 뒤에는 영을 더 붙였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눴을 때 몫이 나오고 뭐 나오네. 오류 검출 부호가 이거래. 설명이 이제 나와. 그림과 같이 생성부호가 일일영이 일공일일이고 전송할 부호 데이터가 일일공일공일인 경우를 보자. 자, 전송할 데이터는 오류 검출 부호를 추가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비트가 더 필요합니다. 송신기는 전송할 데이터 끝에 생성부호의 비트 수보다 생성부호의 비트 수보다 하나 더 작은 수만큼의 영을 추가해. 하나 더 작은 비트 수만큼의 영이야. 그러니까 봐봐. 여기는 네 개였는데 여기는 세 개잖아. 세 개의 비트, 여기는 네 개의 비트가 되는 거잖아. 자, 그 다음 이를 생성부호로 나누고 이 나머지가 오류검출 부호가 돼요. 송신기는 오류검출 부호를 포함한 데이터 이것을 전송하고 수신기는 수신한 데이터를 송신기와 동일한 생성부호로 나눕니다. 수신한 데이터는 전송할 데이터에 나머지를 추가했으니까 오류가 없다면 생성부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되겠죠. 이때 나머지가 영이 아니면 수신한 데이터에 오류가 있다고 판단하죠. 씨알씨 방식은 복잡하지만 여러 개의 오류가 동시에 생겨도 이를 검출할 수 있어서 오류 검출 확률이 높대요. 음, 그렇다고 해줘요. 이해가 정확하게 가지 않더라도 음, 그렇다고 하면 돼요. 여기 있으니까. 음. 자, 그럼 문제를 가보자고. 자, 문제 이십육 번 한번 봅시다. 자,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야. 씨알씨 방식은 modulo 투 연산을 사용해서 생성부호를 만들어낸다. modulo 투 연산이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modulo 투 연산은 modulo 투 연산은 자릿수가 제한된 상태 나머지 간 연산으로 일이 된다. 그림같이 생성부호가 일일영일, 일공일일. 생성부호를 어떻게 만드는지가 나와요, 안 나와요? 생성부호로 나누는 거잖아. 어떻게 만드는지 나와 있지 않아. 이거 얘로 만들겠지라고 대충 생각하면 안 돼. 안 나와. 얘가 답이야. 일 번이 답이면 좀 곤란할 때가 있는데 그렇지 말아야 돼요. parity 검사의 송신기, 수신기는 동일한 parity 방식이고요. 씨알씨 방식에서 생성부호의 비트수는 오류 검출수의 비트수보다 하나 더 많다. 그렇게 만들어야 나누기가 된다고 했잖아. 짝수 parity는 parity 비트를 포함한 데이터 일의 개수가 짝수인지 씨알씨 방식은 여러 개의 오류도 할 수 있다고 했지. 그 다음 기역과 니은입니다. 기역이 맞지? parity 검사. 니은은 씨알씨 방식. 기역은 parity, 짝수 parity, 홀수 parity, 니은은 씨알씨. 생성부호로 나누는 거. 자, 기역은 데이터에 포함된 일의 개수가 되도록 짝수나 홀수가 되도록 오류 검출 부호를. 맞잖아. 그쵸? 짝수나 홀수. 자, 그 다음 니은은 기역과 달리, 기역과 달리 데이터 오류를 검출하기 위해 송신기와 수신기 모두에서 오류 검사를 해야 한다. 네? 송신기하고 수신기 모두에서 오류 검사를 한다고요?
송신기는 보내는 거예요. 보내는 거. 이건 기본적인 거잖아. 송신기는 보내는 거고 수신기는 이걸 받아서 오류 검사를 하는 게 수신기지. 그 다음에 다시 보내겠지. 오류 검사하는데 송신기가 어떻게 오류 검사를 하나? 응? 논리적으로도 오류야. 둘 다 수신한 데이터 오류 발생 여부를 수신기가 판단하는 건 당연하죠. 받은 다음에 판단해야지. 둘 다 데이터를 전송하기 전에 오류 검출 부호를 생성해서 붙여서 보내줘. 둘 다 전송할 데이터가 같더라도 오류 검출 부호는 다를 수 있다. 음, 그런가요? 짝수로 만들거나 홀수로 만들거나 다를 수 있죠. 씨알씨 역시 생성 부호가 다르면 다를 수 있죠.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거 문제로 나올 수 있겠다. 기역은 왜 달라질 수 있어? 기역은 뭐 때문에? 짝수 parity냐 홀수 parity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니은은 뭐에 따라서? 생성 부호는 다른 거라니까? 생성 부호는 임의의 값이야. 그러니까 생성 부호가 달라지면 당연히 이 값은 다 달라지겠지. 응? 이해되죠? 이해하세요. 이런 거 문제로 나오기 되게 쉬워요. 그 다음에 가 수신한 데이터에서 짝수개의 비트에 동시에 오류가 있으면 이를 검출하기 어렵다. 왜? 똑같아지니까. 짝수개 오류면 짝수가 출발했는데 홀수가 되거나 홀수가 출발했는데 짝수가 되면 문제가 있지만 짝수로 출발해서 짝수로 왔으면 오류가 없잖아. 그러면 짝수에서 두 개 이상의 오류가 발생했으면 다시 짝수개가 되는 거니까 똑같은 거잖아. 근데 오류가 있는데 두 개가, 두 개가 오류가 있으면 못 잡는다고. 짝수개에 오류가 있으면 못 잡는 거야. 어? 그 짝수개에 오류가 있으면 못 잡는다는 얘기 어딨어? 몇 번? 이런 건 쉬운 거니까 그냥 정답만 보자고. 바쁘니까. 시간도 없잖아. 오 번. 수신한 데이터가 정상일 때도 짝수개. 오류가 있을 때도 두 개 이상이면 짝수개. 그 얘기야. 그 다음 이십구 번. 이렇게 나오면 어렵나요? 그럼 안 돼. 봐봐. 송신기는 오류 검출 방식으로 홀수 parity로 활용하고 수신기는 오류가 있다고 다음과 같이 판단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뿐이에요. Parity 비트는 이렇게 돼 있어요. 홀수 parity로 활용한다고 했어요. 홀수 parity는 요 값이 다 뭐여야 돼? 홀수여야 하잖아. 홀수. 홀수니까 봐봐. 첫 번째 행이야. Parity 비트를 포함한 parity 비트를 포함한 데이터 일의 개수가 홀수이므로 오류가 없다고. 데이터 일. 이런 보면 되잖아. 하나, 둘, 셋. 홀수. 오케이. 오류 없음. 여섯 번째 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네. 여섯 번째 열은 parity 비트를 포함한 데이터 일의 개수가 홀수이므로 오류가 없다고 판단. 하나잖아. 역시 오류 없음. 맞고요.
그 다음에 A가 포함된 행과 열의 parity bit를 포함한 데이터 일의 개수가 각각 짝수이므로 A 봐봐. 두 개잖아. 짝수 맞네. 그 다음 가로로 네 개, 다섯, 여섯 개. 짝수 맞네. 양쪽 다 짝수잖아. 그러니까 A를 오류라고 판단하겠지. 어? A가 오류라고 판단하겠지. 그랬을 확률이 높지. 그 다음 사 번 수신한 데이터에서 B도 영으로 바뀌어서 수신되었다면 B가 만약에 영이라면 이렇게 짝수네. 근데 요렇게는 B가 영이라면 홀수지. 가로는 홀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홀수잖아. 그러면 데이터 오류의 발생 여부를 검출할 수 없었을 것이다? 검출할 수 없나요? 그렇다고? 위치는 모르지. 왜? 자, 봐봐. 여기가 영이라면 여기가 짝수가 되었어. 요렇게가. 요렇게 두 개만 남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짝수가 되었으니까 문제가 있다는 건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요 지점이 아니니까 얘네 나머지 중에서 하나가 문제라는 거지. 발생 여부를 검출할 수 없는 게 아니고 뭘 모르는 거예요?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된다고. 짝수 parity를 활용했다면 송신기는 C를 짝수 parity라면 반대로 해야 되겠지? 그치? 짝수니까 반대로 가야지. 일로 만들어야지. 이게 parity bit니까. 이게 parity bit야. 추가해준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짝수 만들기 위해서 일, 짝수 영, 짝수 일 하면 근데 오류인데. 근데 여기는 어차피 이걸로 나와 있으니까 이거 조금 애매하다. 그대로 나온다고. 이게 맞다고 가정하면 뭐 이런 형태가 붙어야 되긴 한다. 그 다음 삼십 번 갑시다. 자, 진짜 계산하는 문제. 이게 오답률 육이더라. <laughs> Modulo 투 연산이라고 봐야 되거든. 봐봐. 수신기가 디귿의 오류를 검사한 연산이에요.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야. 아, 이렇게 받은 데이터를, 아이씨, 작다. 그치? 조금 키워서 볼까? 이렇게 받은 데이터를 이걸로 나누었습니다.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럼 이 계산은 맞는 겁니다. 그쵸? 자, 봅시다. 수신기는 송신기와 동일한 생성부호인 일공일이를 사용하여 modulo 투 연산을 했죠. 적절한 거지? 어? 적절하지 않은 거네? 수신기는 송신기와 동일한 생성부호인 일공일일 사용해서 어? Modulo two 연산을 했는데? 아, 적절하지 않은 거지? 맞아, 맞아. 했잖아, 적절. 아우, 나 잠깐 정신이 나갔나 봐. 그 다음 두 번째, 수신기가 수신한 데이터의 오른쪽 끝에 있는 일일일은, 여기 맨 끝에 있는 일일일 세 개, 요 세 개, 요 일일일은 송신기에서 생성한 오류 검출 부호, 맞죠? 오류 검출 부호 더해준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수신기가 modulo two 연산할 때 수신한 데이터 생성 부호에 하나보다 작은 수 영을 추가하지 않았군. 추가한 건 보낼 때, 송신기에서. 사 번, 수신기가 연산한 몫인 일일일일영일이 송신기가 전송한 데이터와 동일하기 때문에 오류가 없다. 오류가 없다는 판단은 뭘로 한다고? 나머지로. 아까 나왔어 이미. 수신기가 연산한 결과에 나머지가 영이 아니었다면 수신기, 송신기. 뭐야, 여기 나왔잖아. 영이 아니었다면 수신기, 송신기 재전송. 왜? 오류니까. 뭐야. 오 번까지 보면 답 나오는 거네. 여기까지 비문학은 종료. 문학은 지문만 간단하게 살펴볼까 싶어요. 내용 다 보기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다. 오케이, 일단 문학, 아니 저 비문학까지 완료.